유월 오일 토요일 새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백삼십이 쪽에 있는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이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리라. 미련한 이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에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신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림통상을 설립한 김홍국 사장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병아리 기르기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병아리 기르는 것이 즐거웠다고 합니다. 그는 공부보다도 병아리 기르는 일에 더 흥미가 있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서도 그는 병아리와 함께 늘 지냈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집안의 반대를 물리치고 가출까지 하면서 이리 농고에 들어갔습니다. 다들 미쳤다고 하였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봄 고등학교 졸업할 때 그는 이미 칠천오백만 원의 재산을 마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병아리 기르는 일을 즐겁게 하면서 성실하게 자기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랬더니 연매출 오조 원, 직원이 이천여 명, 관련 일자리는 수만 개, 하림통상의 역사는 즐겁게 성실하게 자기 일을 하고 싶은 일을 끝까지 하는 데서 나온 결과라는 것입니다. 김홍국 사장님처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즐겁게 성실하게 하는 것이 소확행, 작은 행복이 아닐까요?
누구나 자기 하고 싶은 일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즐겁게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현실과 그에 대한 지혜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도 역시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는 자들은 주어진 일에 즐겁고 성실하게 삶을 살아갑니다. 먼저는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마음이 즐겁습니다. 입술이 패역하지 않습니다. 미련하지 않습니다. 지혜롭습니다. 삶이 진정성이 있습니다. 입술이 패역하다는 것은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찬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조급하며 우둔하며 제멋대로 행합니다. 자기 일이 잘 되면 자기 탓으로 돌리고 잘못되면 남의 탓으로 돌리고 일이 잘못되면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입술이 패역한 사람은 거짓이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도 없이 법정에서도 거짓 증거를 서슴없이 합니다. 만일 법정에서 거짓 증거를 하게 되면 그 거짓말로 인하여 억울하게 법정에서 누명 쓴 사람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 거짓 증거는 무죄한 자가 형벌을 받게 되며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뒤흔드는 매우 엄중한 사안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정에서 거짓 증거를 하게 되면 위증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구 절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결국 거짓 증인의 거짓말은 벌을 면하지 못하고 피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법적인 처벌을 받고 물질적인 손해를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은 어떠한 경우라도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거짓말은 영혼이 비폐하게 만들고 영원한 멸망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성실히 행하는 자는 어떻습니까? 비록 가난해도 정직히 행하고 높은 도덕성을 지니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은 팔 절의 말씀처럼 지혜를 얻는 데 힘을 씁니다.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데 힘을 씁니다. 또한 십일 절 말씀처럼 노하기를 더디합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줍니다. 성실히 행하는 자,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얻어 육체의 생명도 안전하게 지키고 영혼의 생명도 건강하게 하는 유익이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이 유튜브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성실히 행하는 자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실히 행하셔서, 성실하게 행하셔서 나의 영혼을 살리고 공동체도 살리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살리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재물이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새번역 성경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재물은 친구를 많이 모으나 궁핍하면 친구도 떠난다. 재물이 많은 친구는 더하지만 가난한 자는 친구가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삶의 냉혹한 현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즘 대한민국 사회를 보면 양극화로 빈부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가난은 죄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가난하게 된 사람도 있습니다. 혈육인 가족은 세상의 가치나 조건과 상관없이 가난한 가족이 있습니까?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가족을 이해타산 관계로 보시게 되면 안 됩니다. 가난한 형제가 있을수록 미워할 것이 아니라 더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본분입니다. 가난한 자들은 자기의 의사와 상관없이 재물이 없다는 이유로 친구로부터 외면당하고 무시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가족으로부터 외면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질적인 이해타산의 벽은 너무나도 높은 것 같습니다. 빈부의 격차가 심화되고 부성애, 모성애, 형제간의 사랑도 재물이란 현실의 벽을 뛰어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부모는 있지만 경제적 사정으로 친자녀를 양육하지 못하여 고아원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병든 노부모를 학대하고 방치하는 경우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적인 이해타산의 벽이 높아서 힘든 세상이 되어버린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현실에 암담하고 아무리 침울해도 우리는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과 정반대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육 절의 말씀처럼 가난하고 소외되고 약자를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있어 나누고 온정을 베푸는 일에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나눈다는 것이죠. 그러한 너그러운 사람, 나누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은혜 입기를 구하는 자가 많고 만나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낮은 곳보다 높은 곳에 이목이 집중됩니다. 가난한 자보다는 부유하고 가진 자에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낮은 곳을 주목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성육신하셔서 높은 곳보다는 낮은 곳에 주목하셨습니다. 재물이 있는 자보다 가난하고 없는 자들, 고아나 과부, 나그네, 병들고 연약한 자들에게 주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공평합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더 큰 관심과 사랑이 집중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의 영적인 시선은 어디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 유산으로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유산으로 물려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은총으로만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분별력과 명민함을 갖춘 아내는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선을 고정시킬 것이 있다면 슬기로운 아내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아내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목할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들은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분에게 구하십시오. 그분에게 여러분 찾으십시오. 그분에게 여러분 문을 두드리십시오. 그럼 반드시 좋은 것으로 채워질 줄 믿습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재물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로 온전히 드린다면 바른 성경적인 재물관으로 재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세상에서 삶으로 더욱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시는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시선을 고정시키고 가진 것을 나눌 줄 알고 넉넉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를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백신 접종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일상의 삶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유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부정부패가 떠나가게 하옵소서. 북한 땅과 인도 땅과 미얀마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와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 순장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시고 서로 사랑하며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유월 달부터 시작하는 순모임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서로 모이게 힘을 쓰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파송 선교사님과 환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토요일은 H국 연미족 정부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가족들이 안식년 동안 강건하게 하시고 전도했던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제이기 사역지가 주의 은혜로 잘 결정되게 하옵소서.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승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안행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석의 집사님 어머니, 이부태 성도님 온전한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